안녕하세요, 라이더픽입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. 그리고 자켓도 드디어 이제 춘계 하계 자켓으로 바꿨고요. 아, 정말 한 4개월 동안을 계속 동계 자켓만 입고 있었더니 되게 좀 불편했거든요. 아, 오늘 날씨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. 제가 지금 달리고 있는 길은 날씨 좋을 때 봄 되면은 달려야지 했던 길입니다. 예, 이화교 쪽에 있고요. 여기 석계 지나서 이제 성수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에요. 어휴, 막 들어오셔. 중랑천 끼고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쪽 루트고요. 길이 복잡하지 않고 그냥 쭉 내려가면 되는 왕복 2차선 도로가 좀 많다 보니까 제가 이쪽 코스를 되게 선호하는 편입니다. 이렇게 그냥 쉬실 마실 라이딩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셔요. 예, 그래서 다행히도 이런 컨텐츠도 꾸준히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아무도 좋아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그 컨텐츠를 만들 힘 자체를 못 받게 되죠. 아, 여기 이거 좀 애매하네. 아, 이거 동차선 추월을 할 수밖에 없겠어. 죄송합니다. 봐요. 만나잖아요? 예, 어차피 여기서 이렇게 만납니다. 근데 아무튼 뒤에서 차들이 밀고 들어오는 게 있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네요. 여차저차 하다 보니까 300회까지 왔네요. 막 300회를 찍어야지 그렇게 해서 온 거는 아니었죠. 네, 그냥 처음 시작해서 그렇게 이제 3일에 하나씩 올리다 보니 어느새 300회까지 오게 된 것 같고요. 네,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900일이 되었습니다. 근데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했던 이유는 진짜 두 명의 유튜버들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네, 한 분은 이제 모험왕별이라는 자전거 유튜버시고 요즘 좀 뜸하신 것 같던데, 네, 다음으로 저한테 가장 많은 영감을 줬던 분은 캐나다의 바이크 유튜버 VPRCI님이었어요. 이에요, 지금도. 네, 그래서 초기의 컨텐츠 스타일이 되게 많이 따라하려고 애를 많이 썼었던 것 같아요. 뭐 지금도 크게 다르지는 않죠. 아, 이렇게 나오는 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. 그냥 이 길 따라서 쭉 가면 됩니다. 그냥 쭉 내려가다 보면은 어느새 성수가 나오고 그냥 아주 느긋하게 갈 수 있어요. 여기는 가람길이네요.
여기 정말 눈 시원하지 않습니까? 여기 꽃이 다 펴 있어야 되는데 원래는 이게 시나리오가 좀 너무 빨리 왔네 여기를. 에헤이. 그리고 여기 오른쪽으로 이제 공사 차량들이나 자재 수거 차량들이 좀 왔다 갔다 해요. 이런 경우죠. 네, 그래서 드나들 때 옆을 잘 봐야 됩니다. 특히나 대형 트럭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각별히 유의해야 해요. 그래서 이쪽 길은 오히려 성수 쪽으로 내려갈 때보다는 반대로 올라올 때가 좀 더 좋지 않나. 갑툭튀를 피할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애초에 과속을 안 하면 괜찮죠. 괜찮다기보다는 예방이 되죠. 아, 이런 특장차가 앞에 끼면은 이제 전면부 풍경은 바이. 그러니까 300회까지 컨텐츠를 만들어 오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내 얘기를 누군가 들어주고 공감해준다는 느낌? 예. 특히나 이제 가르치는 입장의 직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내 얘기가 온전히 전달되는 게 참 의미가 남달라요. 그냥 혼자 떠드는 게 아니라 내 얘기를 귀담아 들어주는 사람들이 있고, 뭐 귀담아 들어주진 않더라도 최소한 들어는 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게 많은 힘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. 와, 대단한데? 야, 대단하다. 진짜 대단하다. 저는 이 특수 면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앞에가 너무 답답해서 좀 그렇지. 야, 너 짱인데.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았던 건 뭔가 삶에서 지속적으로 해 나갈 수 있는 게 있다는 것. 내가 원해서. 정리하면 내가 원해서 꾸준히 해 나갈 수 있는 게 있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. 우리는 대부분 살다 보면 남들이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좀 많지 않습니까? 아니면 해야만 해서 하거나. 근데 저한테 있어서 유튜브는 정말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였고, 아무도 저한테 하라고 강요하지 않았습니다. 네, 내가 좋아서 하는 거, 내가. 그게 중요한 거죠. 앞으로도 담백한 콘텐츠로 계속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뿅.